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첫 번째 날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또 온라인과 음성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가상칠언 두 번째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상칠언 두 번째 말씀의 제목은 긍휼입니다. 긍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산책을 하다 보면 강아지와 함께 산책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몇 년 전보다 눈에 띄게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강아지들을 유심히 살펴보고 하는 과정 가운데 발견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강아지 중에 큰 강아지가 있고 작은 강아지가 있잖아요. 큰 강아지와 작은 강아지가 길에서 만납니다. 그러면 누가 짖을까요? 다 아시네요. 네, 다 아시네요. 작은 녀석들이 정신 나가듯이 막 짖습니다. 큰 녀석들은 어때요? 신경도 안 써요. 그냥 지나갑니다. 근데 작은 녀석들은 정신을 잃고 막 짖어요. 왜 그럴까요? 이 정답은 설교 중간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졸지 말고 깨어 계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십니다. 처절한 고통 가운데 몸부림치고 계시죠. 주변의 사람들이 참 많았는데 그 사람들이 참 잔인하게도 폭도처럼 날뛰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보통 십자가형이 처해지면 그 죄수들은 보통은 엄청난 저주의 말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자신을 못 박는 로마 군인들에게 그리고 구경꾼들에게 소리를 지르며 저주하는 것이 보통이었대요. 나를 죽이고 너희가 멀쩡한 것 같으냐? 내가 죽어서라도 너희를 보복하겠다, 복수하겠다, 이런 말들을 막 늘어놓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못 박고 조롱하는 그 폭도들을 향해서 어마어마한 말씀을 남기시죠. 그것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이 혹시 준비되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화면을 보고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걸 쉬운 성경에 보니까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 사람들을 용서하옵소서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장엄한 용서가 선포되는 현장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그 영혼들을 용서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이 다시 한번 삼십사 절 말씀에 그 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다 하시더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 저들은 지금 자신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누구에게 화를 내는지, 자신들이 누구를 죽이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긍휼함의 눈으로 그 폭도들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 긍휼함으로 말미암아 그 폭도들을 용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는 그 폭도들의 얼굴 이면에 있는 다른 것을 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폭도들의 일그러진 분노 이면에서 무엇을 보셨을까요? 제가 설교 초반에 말했, 말씀드렸던 강아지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큰 강아지를 만난 작은 강아지가 정신을 잃고 짖어댑니다. 그 강아지를 보면 뭐가 보이죠? 분노와 화가 보입니다. 정신 나간 듯이 화를 내며 짖는 거예요. 그러나 그 화와 분노 이면에 다른 감정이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두려움이에요. 불안함입니다. 자신의 약함이 들켜버릴까봐, 공격당할까봐 불안해서 그 불안함이 결국에는 분노로 표출되는 것입니다. 그 불안함을 감추기 위해서 분노하고 화를 폭발한다는 것이죠.
제가 이건 제가 관찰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짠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우리 부목사님 중에서 강아지를 잘 아는 분이 한 분 계셔요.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 목사님, 이게 진짜입니까? 라고 했더니 그분이 리서치를 하셔가지고 연구 논문 하나를 발, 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십구 개 종 품종을 대상으로 팔천삼백 마리를 분석했습니다. 그랬더니 키가 작은 강아지가 훨씬 더 두려움이 많고 더 많이 짖는다는 연구 결과가 논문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분석이 아니라 실제로 연구 결과가 그렇더라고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분노입니다. 폭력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다른 감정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감정입니까? 불안함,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아지뿐이겠습니까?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분노하고 화내는 그 모습 이면에 무엇이 있습니까? 불안함이라는 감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분노로 일그러져 있는 그 폭도들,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폭도들의 분노 이면에서 바로 이것을 보신 것입니다. 그 불안함을 보신 거예요. 그 영혼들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점점 쇠약해져가는 육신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배우자와 자녀들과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이룰 수 있을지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인생의 답을 몰라서 방황하며 두려움에 떨고 불안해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 그 성난 폭도들은 화로 가득 찬 군중이 아니라 목자 잃은 어린 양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깊은 긍휼함 가운데 용서를 선포하신 것이죠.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분노 가운데 불안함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성난 폭도가 아니라 목자 잃은 어린 양들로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깊은 긍휼함과 아픔을 공감하시며 용서하신 것입니다.
부산의 한 경찰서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삼십육 세의 한 젊은 남자분이 이 상습 절도범으로 다시 잡혀오게 되었어요. 상습 절도범입니다. 이 절도범이 한 경로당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경로당에서 몰래 밥과 김치를 여러 차례 훔쳐먹다가 적발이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남자분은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잃었어요. 그리고 형과 둘이 살다가 얼마 전에 형이 세상을 떠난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초등학교만 겨우 졸업한 분이에요. 그래서 글을 잘 읽고 쓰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오래전에 그때도 절도를 하다가 적발이 돼서 교도소에 수감이 되었는데 그때 어깨를 다쳤어요. 그래서 육체 노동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너무 배가 고팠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경로당에 몰래 들어가 그런 나쁜 짓을 한 거죠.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던 경찰관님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다가 주머니를 뒤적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남자에게 삼만 원을 꺼내어 건네줍니다. 그리고 말해요. 이제 밥 굶지 말, 밥 굶지 말고 이제 죄도 짓지 말고 힘내서 잘 살아봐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난생 처음 느껴본 그 따뜻한 마음에 이 남성이 깊은 감동을 느낀 거예요. 그리고 얼마 후에, 한 달여가 지난 이후에 이 남성이 또 경찰서에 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잡혀온 것이 아니에요. 누군가 묻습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이분이 이렇게 대답해요. 저 지난번에 빌렸던 삼만 원 그거 갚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 남성은 그 경찰관님이 연결해준 한 청과물 시장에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첫 월급을 받고 그 감사한 마음에 그 삼만 원을 갚기 위해서 그 경찰관을 찾아온 거예요.
이 남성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을 잃은 뒤에 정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대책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에게 손을 내밀어 준 것은 그분이 처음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따뜻한 말과 행동이 이 한 영혼의 인생 전체를 바꿔 버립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남성을 보며 구제불능의 범죄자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경찰관님은 이 남성을 보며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어요. 무엇을 보았습니까? 배고픔을 보았습니다. 배가 고파서 어쩔 줄 모르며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보았어요. 무엇을 보았습니까? 아픔을 보았습니다. 글을 읽을 줄 몰라서 수치스러워하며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그 절망과 아픔을 보았어요. 그리고 홀로 흘리는 눈물을 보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경찰관님에게 있어서 이 사람은 구제불능의 범죄자가 아니라 한없이 연약한 한 청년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깊은 긍휼함으로 말미암아 따뜻한 사랑을 베풀 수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그 장엄한 용서의 장면을 보여주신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오늘 우리에게 부탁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 딸들아, 너희도 나와 같이 분노로 일그러져 있는 얼굴 속에서 목자 잃은 양의 아픔을 함께 바라보거라. 우리의 기도는 이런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눈을 들어 영혼들을 바라볼 때에 그 영혼들의 분노 가운데 숨겨져 있는 불안함과 아픔과 눈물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긍휼함이 불타오르게 하시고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그 영혼들 가운데 분노만 바라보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분노하는 여러분의 배우자를 바라볼 때에, 방문을 걸어 잠그고 나오지 않는 젊은 아들, 딸들을 바라볼 때에, 지독한 사춘기를 경험하며 휴대폰과 게임에 빠져 있는 청소년들을 바라볼 때에, 밤늦게 집에 들어오는 술 취한 믿지 않는 남편을 바라볼 때에, 그 영혼들을 바라볼 때에 이제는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며 답답하지만 답을 몰라서 어찌할 바를 모르며 전전긍긍하는 목자 잃은 어린 양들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를 향해서 분노를 쏟아내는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쾌락을 쫓아가는 사람들의 얼굴을 볼 때에, 온갖 중독에 시달리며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볼 때에, 이제는 인생의 답을 찾을 수 없어서 방황하고 있는 긍휼한 영혼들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긍휼 가운데 우리가 비로소 마음 가운데 뜨거운 기도의 불이 붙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용서와 화해가 시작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침내 변화가 시작되고 잃어버린 양들이 돌아오며 방황하는 영혼들이 방황을 끝내고 다시 함께 나와 예배하고 찬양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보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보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다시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가 매일 십자가 앞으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다시 한번 주님의 보혈을 찬양합니다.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시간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영혼들을 바라볼 때에 그 분노 이면에 있는 불안함과 연약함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 긍휼함이 불타오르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장엄한 용서의 삶을 우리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배우자를 용서하게 하시고 나에게 상처 준 자들을 용서하게 하시고 나의 친구와 나의 가정과 나에게 아픔을 준 모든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게 하셔서 주님의 긍휼이 우리 안에 불타오르게 하시고 그 긍휼로 말미암아 놀라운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응답하실 것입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사랑과 그분의 긍휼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의 긍휼함을 느껴 기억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총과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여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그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는 자들의 그 분노 가득한 마음 가운데 있었던 슬픔과 아픔과 고통, 고난 가운데에 주님이 그들을 바라보시고 그들을 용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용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매일매일 나아갈 때에 한걸음씩 걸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축복의 넘쳐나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아버지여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이 우리를 향하셨던 그 사랑의 마음처럼 아버지여 타인들을 바라보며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바라보며 우리 가정에 있는 우리 배우자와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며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그들을 바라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한 마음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가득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 가운데 용서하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함께 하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의 놀라운 은총과 사랑이 충만하게 넘쳐나는 놀라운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슬픔과 아픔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약함을 바라보게 하여 그들의 슬픔에 공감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목자에 있는 어린 양들의 그 갈 길 알지 못하는 마음들, 갈 길 알지 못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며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을 격려하며 그들을 붙들 수 있는 마음을 긍휼함을 우리 마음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가정 안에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목장 안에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자녀들을 용서하게 하시고 배우자를 용서하게 하시고 그 용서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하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은총이 각 가정과 삶 가운데 아름답게 넘쳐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가운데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긍휼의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우리 한 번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작정한 영혼들을 위해서 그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작정하여 이름을 적어놓은 그 영혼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나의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나의 사랑하는 친구, 목원, 그리고 나의 이웃들입니다. 하나님, 그들의 방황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다시 예배장, 예배 자리에 함께 나와 함께 기도하며 함께 예배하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주님께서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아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때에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많은 영혼들이 다시 예배 자리로 나와 함께 예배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한 우리가 작정한 한 영혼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마음으로 품은 그 한 영혼을 위하여서 우리 시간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주위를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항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의 아픔과 눈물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아픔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방황하며 힘들어하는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품고 내가 작정한 그 한 영혼, 그 한 영혼이 예수께로 다시 돌아오기를 소망합니다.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항의와 주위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어서 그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다시 예배 자리로 돌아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였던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습에서 슬픔과 마음 가운데 아픔을 겪고 떠나간 자들은 그 가운데 마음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아버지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위로의 마음으로 그들을 품어주시고 그들을 만져주시고 그들을 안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의 응답이 이 기도로 말미암아 이 예배당 가운데 놀라운 회복의 역사로 나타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연약한 마음들을 주님이 바라보아 주시고 아버지여, 그들을 향하는 그 사랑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안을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더욱 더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특별 새벽기도회를 갖게 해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가상칠언 귀한 주제의 말씀을 갖고 오늘 시작을 합니다. 이곳에 오시옵소서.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부르짖음이 상달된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상의 성난 폭도들을 바라보시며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셨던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의 긍휼이 우리 안에 강물처럼 흘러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한 공격자들을 향하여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용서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는 용서의 마음으로 인하여 그들이 감동하고 그들이 주께로 돌아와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부흥의 역사가 우리 온세계 교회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축복 역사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참여한 주님의 자녀들 영상을 통하여 가정에서 함께 동참하고 있는 믿음의 가족들, 저들의 가정, 저들의 하는 일, 저들의 앞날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